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로 사무실이나 집에서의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이 세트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무선 연결로 복잡한 케이블 걱정 없이 깔끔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으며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로 타이핑이나 클릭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인체공학적 설계로 손목의 피로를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뛰어난 배터리 수명으로 자주 충전하거나 교체하는 번거로움이 적어 더욱 편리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환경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효율적이고 깔끔한 작업 환경을 위해 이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